그 병아리 같은 웨이트를 치고 이 정도 근육통 실화야? 머시는 부위를 정확하게 조지는군. 누워있었더니 벌써 12시. 몸이 쑤셔서 점심은 버텍스 배달. 집에 있던 스틱 아이스티. 예전에는 레귤러 사이즈를 두 끼로 나눠 먹었는데 이번에는 라지로 준비했습니다. 늘 그렇듯 데리야끼에 염념 소스 추가, 칠리 오일 살짝, 마늘 후레이크 조금. 아, 이거지 이거지. 아직도 버텍스 안 먹어본 대선이들 있어? 완그릇. 오늘 매복사랑니 발치 할 뻔했으나 예약 시간을 착각해서 충치 치료만 하고 발치는 다음 주에. 제가 오늘 이걸로 마라샹궈 먹는다고 했죠? 건강말라의 첫걸음은 역시 일단 고기를 의식적으로 챙겨 너무 욕심 부렸나? 호기롭게 팬에 던져넣긴 했는데 사실상 한 번에 다 먹어본 적 없는 양. 그리고 여러 샹궈 레시피가 있겠지만 이거 한 수저만 컵누들에 넣어도 꽤 그럴싸합니다. 일단 반 정도 덜어서 7시 저녁 어제 남겼던 스팸이랑 소래눈을 준비. 저거 진짜 한 모금 하면 혀가 재부팅돼요. 샹궈 고기양이 너무 많아서 오늘 햇반은 패스. 그 대신 마라샹궈 2차전 패배. 어우 세상에, 진짜 목구멍까지 넣었다. 나머진 내일 먹을게요.